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 요즘에 티비 어떤 뉴스나 소식들을 보면은 교회 내에서도 상당히 많이 다툼이 있습니다. 탄핵을 찬성하는 목회자나 그룹, 단체가 있고 탄핵을 또, 어, 반대하는 서로가 서로를 비방합니다. 아니, 그 이렇게 비민주적인, 어, 계엄령을 시행한 그런 어떤 단체, 그런, 어, 정치를 하는 사람을 교회가, 목회자가 대놓고 지지하느냐, 이게 말이 되냐 하고 주로, 어, 기독교 좌파적인 사회운동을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기독교 단체, 기독교 신문, 기독교 방송에서 연일 계속 그렇게 비난을 합니다. 반대로 또 탄핵 반대하는, 어, 좀 기독교 우파적인 데서는 아니 그 이렇게, 어, 어떤 권력을 남용하고 그리고 성소수자나 뭐 여러 가지 기독교와 안 맞는 이념을 하는 정당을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지지할 수 있느냐, 또 같이 반대를 합니다. 이천수 목사님은 일단은 서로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을 멈추자 했다가 설교 시간에 이렇게 했다가 양쪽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오늘 설교를 통해서 성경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제시해주고 있는, 어, 교회가 정치 지도자 또는 정부와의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느냐 하는 지침과 그리고 피피티에 나온 것처럼 교회와 정치와의 관계, 어, 택할 수 있는 지금까지의 어떤 방안이 다섯 가지 정도가 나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가장 성경적이고 또 가장 바람직한 것이 뭔지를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것을 잘 아웃라인이나 배경으로 삼아서 내가 더 관심 있는 분에서 스스로의 어떤, 어, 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회에 참여, 정치의 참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정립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권세는 하나님께로 붙어놨고 어떤 권세도 하나님께는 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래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는 것이다. 심판을 좌우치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을 해석하는데도 어, 현대 신학적으로 해석하는 많은 사람들, 주석들은 아 이거는 당시 로마 또 그 전 알렉산더 시대의 가부장적인 또 황제 중심 사회에서 나왔던 시대적 상황이니까 이 말씀을 전혀 인정을 하지 않는 어, 성경 해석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 속에 시대적 상황을 넘어서 항상 존재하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정부를 인정하시고 그 정부를 통해서 교회와 또 이 사회 전체가 보존되도록 해주십니다. 악을 억제하고 선을 장려합니다. 아무리 어, 이 불의하고 또 무능하고 또 독재적인 정부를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라도 무정부보다는 낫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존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정부를 택하셨습니다. 그것이 일 장 일 절과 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이것은 로마, 어, 창세기 구 장에서 노아가 이제 홍수가 다 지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또, 어, 세상을 또 다른 피조물들과 함께, 어, 이제 물로는 다시 멸망시키지 않겠다 하고 약속을 하시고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실 때 무엇을 말씀하셨냐 하면은 피를 흘린 자는 자기 피를 내놔야 된다. 사형을, 어, 이거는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사형의 제도를 인정을 하셨고 많은 주석가들은 정부를 통해서 통치기구를 통해서 사형제도, 어, 법을 집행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보존하겠다 하는 한 수단으로 정부를 인정하고 그 정부에서 법을 집행함으로 인해서 세상을 보존해 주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되어야 교회가 그 속에서 보존되고 그것이 되어야 교회가 복음을 전파되고 그것이 되어야 복음이 전파된 가운데 그리스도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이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전 세계 대주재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 백성들 위에 각기 위정자들을 세우시고 자기 관하에서 봉사케 하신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백성의 공익을 위한 것인데 선행하는 자들을 보호하고 권징하고 악행하는 자들을 벌함이라.
자, 선행하는 자들을 보호하고 건증하는 자들의 악행이라 우리가 뒤에 나오는 것을 읽었죠. 칼을 주고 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어, 악을 건징하는 어, 로마서 십삼 장 우리가 읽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그들을 무장시키셨다. 칼을 주셨다. 이렇게 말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다른 규정에서 그러나 위정자는 교회를, 교회에 봉사할 의무가 있으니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종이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사도행전 사 장, 오 장에서 복음을 전하지 말라 하고 위협을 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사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을 정부가 금지하거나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을 금지하거나 하나님이 금지하는 것을 요구할 때 하나님과 대척되죠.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한테 하나님과 대척되는 권세에게는 복종하지 않는 것이 그때는 시민적 저항을 할 수 있는 것이 개신교 종교개혁 칼빈주의로 이어내려온 전통입니다. 어쨌든 어, 하나님은 정부를 인정하지만 정부는 어떤 하나님이 주신 권세 아래서 또 그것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어, 계몽주의 십팔 세기가 들어서고 프랑스 혁명이 나면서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어요. 절대적인 기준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어떤 이성과 또 합의와 또 다수결 이것으로 하다 보니까 오늘날에 있어서 많은 기독교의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피피티로 볼 것입니다. 교회는 어, 기본적으로 어, 위정자들에게 복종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많은 어, 디모데 전서나 베드로 전서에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게 중요한 것은 도덕적 차원에서, 윤리적 차원에서 시민, 정부나 사회의 어떤 겉면이나 또 어떤 그 선지자적인 메시지를 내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입법을 하는 당사자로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입법을 하고 정치적으로 활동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는 게 아니라 한 시민으로 합니다. 한 시민으로 기독교적 가치를 가지고 기독교적 신념을 가지고 정치에 참여할 수 있고 정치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 정당은 다르죠. 기독교 정당은 정당하게 기독교적 가치를 표명하지만 다른 말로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부 뭐 교회나 단체가 그게 좌든 우든 어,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어, 일반적으로 기독교 성경과 또 성경의 어, 전통을 이어온 개신교의 교회와 정부와의 관계는 틀립니다. 교회는 선지자적인 메시지로, 요즘은 교회가 도덕적으로 더 비난을 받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를 못 내지만 정의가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공의가 무엇인지 윤리적 측면에서 위정자들에게 얘기할 수 있고 어떤 사회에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의 하나의 어떤 입법으로 기관의 어떤 참으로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시민으로 참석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 시민으로 참석해서 할 수 있고 그리스도인 정치가로 참여해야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역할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어, 피피티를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교회와 정치와의 관계. 첫 번째는 민주주의가 뭐냐 하는 것과 이것이 어떻게 변천해 되어 왔고 요즘에 어, 상황이 어떠냐. 그 세 번째는 교회와 국가 간의 관계, 다섯 가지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냐 한번 봅니다. 넘겨보십시오. 민주주의라는 것은 민주죠. 백성민, 국민이 주인이 되는 것. 말 그대로 국민의 지배를 받는 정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정리가 있죠. 그 어떤 절차, 요번에 계엄령 선포를 하고 하는 게 절차가 잘 민주적으로 안 됐죠. 어떤 절차, 법에 의한 통치, 의회에 의한 운영, 뭐 이런 절차적 민주주의가로 볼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인권, 자유, 평등 이런 것이 보장되는 것도 되고, 그리고 대의민주주의, 직접 우리가 정치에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없으니까 국민의 대표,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뽑아서 대의민주주의랍니다. 근데 우리가 지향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자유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는 대의정치고 결국 다수결로 뭐를 결정하는데 서로 상충되죠. 다수결이 지배해버리면 자유가 침해를 받고 자유가 강조되어 버리면 다수결이 흐지부지 됩니다. 이 긴장관계가 어느 나라나 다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원리들이 지배를 받고 개인의 자유도 보장되고 법에 의한 통치도 이루어지는 이게 민주주의에 대한 어, 정의입니다. 다음 입니다. 우리가 잘 알죠. 아테네는 직접 민주주의로, 그러나 여성, 노예, 외국인은 어, 배제된 엘리트 중심이었습니다. 넘어가 보십시오. 어, 근대 민주주의는 영국의 명예혁명, 미국의 독립, 프랑스 혁명이 거의 근간이 됩니다. 명예혁명은 어, 천육백팔십팔 년에 청교도 혁명이 완성되고 어, 크롬웰이 죽은 다음에 왕정으로 복귀하면서 제임스 이 세가 제임스 이 세 아마 어, 웨스트민스터 그 사당에서 어, 메리 여왕 아들이에요. 어, 거의 뭐 설명도 나왔죠. 제임스 이 세가 캐톨릭으로 국가를 다시 바꾸려고 했을 때 어, 그 딸과 사위를 이제 개신교에서 추방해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왜 명예혁명이냐 하면 피를 한 방울 더 안 흘리고 딸과 사위가 어, 이제 왕이 되고 제임스 이 세는 쫓겨났는데 이때 어, 권리장전이 나오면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왕이 의회의 통치를 받는 입헌군주제가 선포가 됩니다. 독립, 미국 독립은 아예 민주공화국이 헌법에 기초해서 선포했고 프랑스 혁명도 왕정이 없어지고 공화정이 나왔죠. 이 기반을 통해서 어, 서구의 민주주의가 발전했습니다. 우리 민주주의가 몇 년 안 되지만은 서구는 천육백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거의 몇백 년 동안 많은 내란과 시행착오와 이런 어떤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우리는 그것을 아주 단시간에 한꺼번에 경험하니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지금 겪고 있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냉전이 있었고 또 냉전 종식 후에는 동구권에서 민주주의가 많이 번창을 했죠. 넘겨보십시오.
이십 세기 어, 이, 요즘의 어떤 논쟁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하는데 북한도 어, 조선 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이렇게 나오죠. 그 많은 공산국가나 사회주의 국가에는 인민민주주의라고 해서 어, 실제적으로는 국가가 모든 걸 통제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민주주의가 발전하면은 경제가 발전한다 하고 이십 세기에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십일 세기에 와서 어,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 중국이나 베트남은 일부고 경제가 발전해서 이런 논란이 또 사회 국가가 주도하는 통제된 국가에서도 경제가 발전할 수 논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보는 것처럼 민주주의의 위기와 후퇴를 지금 어, 겪고 있습니다. 넘겨보십시오. 그것은 지금 뭐 벨기에 유럽 의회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정치인 비판하는 거랑 비슷하게 유럽 사람들도 그렇게 비판합니다. 시민과는 동떨어지게 자기들끼리 정치를 하는 정치 엘리트 또는 어떤 그 특정 집단들, 거기에 로비스트, 기업들 영향력이 됐고, 그래서 아예 냉소적으로 많이 투표율이 감소하는 이런 서구의 자유민주주의 위기가 있고, 우리도 비슷하죠. 이런 것이. 넘겨보죠. 그것에 반대하는 것이 시민단체 또는 월가 정거, 우리로 치면 데모같이 일종의 이제 직접 민주주의는 아니래도 목소리 내는 운동으로 번지는 그런 것이 이제 여러 가지 활성화됐고, 어, 다수결이 항상 문제입니다. 소수의 의견을, 소수의 의견을 무시해버리죠. 우리나라도 지금 그것 때문에 어, 계엄을 선포해도 되냐, 안 해도 되느냐, 이런 것이 나왔는데, 이십 세기 중후반부터 밑에 우측에 보면 숙고민주주의, 숙고는 깊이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 민주주의가 많이 나옵니다. 어, 제가 네덜란드에 있을 때 여러 가지 그 우리는 그쪽 시민도 아니지만은 장기 체류하지만은 뭐 아파트를 짓기 때문에 어 뭐 공원을 어떻게 하고 시설을 어떻게 하고 공청회 하는데 참석하라고 그런 것이 계속 날아옵니다. 지역사회 중심의 정치 참여로 무조건 다수결로 하기 전에, 정하기 전에 많은 의견 수렴과 토론을 거쳐서 최대한 많은 의견들이, 소수 의견들도 발전할 수 있도록 숙고민주주의가 다수결을 어, 보완하는 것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우리나라도 어, 많이 이, 그건 안 됐지만 그래도 많이 시행하고 있죠. 이런 거지. 넘겨보십시오.
어, 교회와 국가 간에 다섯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고전적인 분리주의와 재세례파 평화주의적 완전 분리. 이게 기독교 우파적인 입장이라, 입장이라면은 저 끝에 있는 사회정의 입장은 뭐 우리나라 어떤 뭐 사드나 아니면 어 제주도의 제주도의 어떤 군 항만 건설 이런 걸 반대한다거나 사회 운동을 하는 그런 어떤 사회 입장 좌파와 우파가 있고, 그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어, 기독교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사회적 참여를 하고자 하는 신앙 고백적 다원주의, 신앙 고백적 다원주의나 카톨릭 입장인데 카톨릭 입장은 오늘 안 다룹니다. 한번 대략적으로 설명드립니다. 넘겨보십시오. 고전적인 분리주의는 로마서 십삼 장에 했던 내용과 비슷합니다. 사람은 자유롭게 모두가 하나님 형상으로 존중되어야 하죠. 그리고 신앙을 강제로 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교회의 역할은 어, 정부와 떨어져서 그 자발적인 신앙 공동체로 독립적으로 사회 정의를 실현하겠다. 아, 지, 지금 로마서 십삼 장에서 얘기했던 그 정도의 어떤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다음 넘겨보십시오. 재세례파, 재세례파는 어, 종교개혁 때 있었죠. 요즘은 침례교에 해당되는데, 평화주의적 교회 국가분리는 아니, 평화주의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영적인 거는 교회가 자, 이 교회는 영적인 것만 관심을 갖고 정치에 아예 관심을 안 둡니다. 완전하게 분리되고, 그리고 완전한 평화, 이제 폭력 없는 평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자꾸 공동체 생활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주의가 별로 없는데 외국에 많이 있죠. 조금 평화를 주장하는. 사회정의는 우리 뭐, 뭐 정의사연, 구현단, 성공회 뭐 이런 데에 해당됩니다. 밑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랑과 용서뿐만 아니라 구조적 불의를 바로잡는 데 있다. 두 번째는 사회정의는 단순한 경제적 불평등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공동체의 일원에 참여해야 하는 것이다. 교회는 이런 사회적 정의를 실현하는데 적극적 역할을 해야 된다. 이거 가만히 보면은, 이거 가만히 보면은 거의 사회주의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회정의를 하는 기독교 좌파가 어, 미국과 어떤, 어떤 서구와 거리를 두고 어, 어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국가와 우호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향하는 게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 고백적 원리적 다원주의는 어, 기독교 본질을 유지하면서 사회적 참여를 모색하는 어떤 어, 지금 네덜란드나 미국, 우리나라에서 좀 시작하는 그런 어떤 어, 기관입니다. 제가 연구소에 있는 신칼빈주의가 바로 이러한 주의를 어, 지향합니다. 일부는 성공했고 또 일부는 취약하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어, 어떤 그 시험대 속에 있는데 한번 소개를 해줍니다. 넘겨보십시오. 창조, 타락, 구속, 이 기독교 역사를 사회적으로 적용합니다. 창조, 문화명령 우리가 어, 함께 나눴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 이것은 어, 영적인 권세와 영적인 구원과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입니다. 청지기적 소명입니다. 그리고 타락을 했지만은 하나님은 죄를 억제하고, 타락을 했지만은 또 문화와 예술과 학문을 풍성하게 발전시키기를 원합니다. 일반 은혜를 통해서 합니다. 그리고 일반 은혜 기반 위에서 신자와 불신자가 함께 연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속은 우주적 구속입니다. 결국은 어, 새하늘과 새 땅은 멀리가 아니라 이 땅에 세워집니다. 거기에는 물질과 정신, 영적인 세계와 이 세상 모두가 육체와 영혼이 포함되는 우주적 구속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영역 주권과 국가의 역할을 중요시합니다. 영역 주권이라는 것은 어, 국가가, 국가가 무슨 신이나 되고 새로운 하나님 돼서 모든 걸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교회, 또 어떤 사회, 이 모든 하나하나의 영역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그 자체의 원리 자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고 그리스도인들로서 어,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거의 참여하고 참여하면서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죄로부터 오염되는 것을 그 구성원에서 반대를 하고 막아주는 역할을 우리는 참여합니다. 국가는 각 영역들을 해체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한 영역이 다른 영역을 침해하면은 그렇지 못하도록 뒤에서 보조해주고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사회적 정의가 보장되고 권력 남용, 어떤 다수결에 의해서, 엘리트에 의해서, 특정 계층에 의해서 권력이 집중되는 것을 방지해주고 공익을 위한 규제와 또 이런 것들을 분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아까도 봤듯이 어, 숙고민주주의처럼 소규모 또 지역별로 많은 의견들이 수렴되고 수렴될수록 개인의 자유 또 소수자의 의견도 존중되면서 민주주의가 이루어지는 그것을 실현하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종교적으로도 어, 다원주의적인 입장을 취합니다. 어떤 어차피 하나님이 통제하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어, 기독교에서 다스리지만은 어, 다른 어떤 종교적 관용도 어, 네덜란드나 미국에서는 하고 있죠. 넘어갑니다. 그리고 정치적 원칙과 기독교인의 역할에 대해서 늘 겸손하고 타협하고 공적 정의를 추구하고 기독 그리스도인으로서 참여하는데 어, 또 똑같습니다. 어, 기독교화 시키고 기독교화 어, 어떤 내가 씨이오인데 이 기업을 기독교화 시키고 내가 정치가니까 우리나라를 기독교화 시키는 거는 어떤 의미에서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런 어, 직접 하나님이 통치하는 국가는 구약의 이스라엘밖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모든 지역과 모든 공동체는 자체의 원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의 원리들을 보장해주고 그리스도인들은 그 원리들을 오히려 더 보장해주고 그리고 그 속에서 싸우는 것은 죄와 싸웁니다. 윤리적으로 또 도덕적인 부패가 없고 정의와 사랑이 실천하도록 싸우는 것입니다. 넘겨보십시오.
다양성, 정의, 관용했던 말입니다. 넘겨보십시오. 자, 자원주에서 교회의 역할. 어, 교회는 윤리적 목소리 잘 내야 됩니다. 국가와 균형적 관계를 유지하고 유기체로서의 교회와 기관으로서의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기관으로서의 교회죠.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웁니다. 우리가 흩어지면은 유기체, 여러분들도 이 사회의 구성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 구성원의 책임이 있는 여러분들이 거기서의 어떤 어, 자기 영역에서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윤리적, 도덕적인 어, 본을 보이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짧은 시간에 붙었는데 이것을 이 피디에프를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면서 어, 정치와 어, 교회와의 관계, 그리스도인과의 관계, 그리고 사회적 참여를 어떻게 하는지 이, 이것을 보면서 관심 있는 분야를 자기의 신앙과 신념으로 잘 정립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